오늘은요, 제가 요거 만들어 볼 건데 이름은 아직 짓지를 못했어요. <clears throat> 우선은 제 준비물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. 토핑은요, 요런 체크무늬 토핑이랑 휘핑크림 토핑, 초코 딸기 토핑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핀셋, 그리고 엄마야, 레진 준비해 주시고요. 밀대, 더럽죠? 이거 이제 곧 아크릴 밀대를 구입을 해야겠고요. 물감은 갈색, 황토색, 검정색 물감 준비해 주시고요. 도트봉, 커터칼, 그리고 점토, 천사점토 준비해 주시고 <clears throat> 파우더 표현제 준비해 주세요. 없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요. 흰색 파스텔을 되게 완전 갈아서 곱게 만들어 주셔도 돼요. 흰색 파스텔을 이렇게 해가지고 하셔도 되고요. 종이판, 그리고 이쑤시개 준비해 주세요. 거의 다 설명한 것 같아요. 네, 한번 이제 만들어 볼게요. 점토 흰 색깔을 황토 색깔로 염색을 시켜주세요. 그 다음에 요 밀대로 밀어주세요. 제가 며칠 동안 토핑들을 완전 많이 제작을 했거든요. 그랬더니 토핑들이 대량으로 됐는데 막상 쓸만한 토핑들은 없네요. 거의 다 카카오스토리 판매를 하거나 DIY에 넣어놔서 이번엔 좀 미니로 만들게요.
요만하게 해서 합체는 아니고 이렇게 만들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흰색 점토도 꺼내주세요. 제가 10시부터 이제 숙제를 하려고 하거든요. 지금 10시 되기 6분 전이에요. 아침 10시. 네, 그래가지고 빨리 한 다음에 숙제를 하도록 할게요. 몇 분은 늦어도 상관은 없겠지만 이제 요거 세 가지를 합체를 시켜줄 거예요. 요거를 붙이고 요거를 붙인 다음에 요 세 가지 크기에 맞춰서 잘라주세요. 요렇게 말이죠. 그러면은 이제 요렇게 되거든요. 이렇게 돼요. 이제 이거를 노트봉으로 생크림 부분을만 표현해주세요. 이 부분을 이렇게 생크림 쪽으로. <laughs> 근데 저거는 제가 깜빡하고 못해줬어요. 그래서 여기 하는 거예요. 그냥 이렇게 돼 있으면 진짜 케이크가 아니어 보이잖아요. 그렇습니다. 완성! 완성은 아니고요. 이제 요게 빵이에요. 채색은 따로 안 할 거고요. 그리고 구독자 1000명 진심으로 감사드려요. 제가 1000명까지 될 줄은 몰랐는데 진짜 되네요. 완전 행복했어요. 이제 요거를 제가 아이스 버킷 챌린지 있잖아요. 그거는 집에 얼음이 많이 없어서 안 하기로 하고요. 얼굴 공개는 할 거예요. 근데 그건 조금 기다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아직 다음 주, 이번 주? 다음 주, 다음 주 정도에 할게요. <clears throat> 비디오로 편집을 해서 할 거기 때문에. 근데 제가 구독자 1000명의 얼굴 공개하기로 <clears throat> 구독자분들이랑 약속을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얼굴 공개를 딱 멋지지 않게 했는데 바로 구독을 풀어버리면 안 돼요. 막 얼굴 공개는 딱 했는데 완전 구독자 팍 줄어. 오, 100명으로. 1000명에서 100명으로 팍 줄어버려. 그러면은 제가 좀 슬플 것 같네요. 이렇게 레진을 부어주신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잘 밀어주세요. 자, 미니어처 한지는 별로 안 됐어요. 그죠? 옛날 살던 때부터 했으니까 5학년 좀 안 됐네요. 아니, 5학년 넘었네요. 5학년 중간 정도부터 했으니까 1년 됐네요. 1년. 이렇게 됐거든요. 이제 토핑들로 장식해 줄게요. 이 토핑이 예쁘다. 이걸로 한 다음에, 그리고 제가 이제 조만간, 너무 크다. 너무 크네요. 딱 했는데 완전 커. 비율이 안 맞아. 요걸로 이렇게 꼭 눌러주신 다음에 체크무늬 토핑은 좀 생략할게요. 왜냐면은 그게 좀 자르기가 힘들어요. 천사점토 제작한 거라.
해가지고 그거는 좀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. 네. 그 다음에 벌써 9분이네요. 죄송합니다. 한 다음에 이제 이걸로 장식해주세요. 이거 할 때 핀셋으로 안 하면은 이상하세요. 근데 좀 지루하시죠? 네, 이제 완성입니다. 잠시만요. 요렇게 완성이에요. 바이바이.